안녕하십니까. 중앙사고수습본부 홍보관리반장 손영래입니다. 지금부터 코로나바이러스 감염증 십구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정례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브리핑은 박능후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일 차장이 진행합니다. 더불어 윤태호 중앙사고수습본부 방역총괄반장, 설세훈 교육부 대학학술정책관, 이상수 교육부 교육과정정책관이 배석했습니다. 수어 통역이 제공됩니다. 먼저 박능후 일 차장이 코로나십구 대응 방안 등을 설명하겠습니다.
중대본 일 차장 박능후 보건복지부 장관입니다. 오월 십일 영 시 기준 신규 확진 환자는 서른네 명으로 이태원 클럽 관련 스물네 명, 대구 지역 두 명, 나머지 여덟 명은 해외 입국 사례입니다. 다만 오늘 영 시 이후부터 오후 열두 시까지 이태원 클럽 관련 열한 명이 추가로 확진된 상황입니다. 따라서 이태원 클럽 관련 확진 환자는 누적 오십사 명입니다. 오월 십일 영 시까지 발생한 확진 환자는 총 만 팔백칠십사 명이며 구천육백십 명이 완치되어 격리 해제되었습니다. 어제는 사망하신 분은 없었고 지금까지 사망자는 총 이백오십육 명입니다. 외국 입국자 중 확진 환자는 천백이십칠 명이며 이 중 외국인은 구 점 칠 퍼센트인 백구 명, 그 외에는 다 우리 국민입니다. 이러한 결과는 진단검사 총 육십육만 삼천팔백팔십육 건을 시행한 결과입니다. 정부는 오늘 국무총리 주재로 중대본 회의를 개최하여 코로나십구 면역도 확인을 위한 항체가 조사 계획, 이태원 클럽 집단 감염에 대한 대처 방안 등을 논의하였습니다. 그동안 코로나십구 감염이 감소하며 방역관리 체계의 통제력이 향상되고 있었으나 지난 오월 육일부터 이태원 클럽과 관련된 확진자들이 다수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는 향후 코로나십구의 위험도를 높일 수 있는 중요한 변수가 될 수 있기에 정부는 모든 가용 자원을 동원하여 추가적인 확산을 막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중앙정부와 지자체, 모든 관계기관이 함께 협력하여 신속하게 역학조사를 실시하고 접촉자를 찾고 격리하는 조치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정부는 한 달간 클럽 등 유-, 유흥시설의 운영을 자제할 것을 권고하고 불가피하게 운영하는 경우 방역수칙을 철저히 준수하도록 행정명령을 시행하였으며 이에 더하여 경기, 경, 경기, 서울 등 지자체별로 운영을 중단하는 집합금지 명령도 발령 중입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방역당국의 조치사항에 협력해 주실 것을 요청드리며 특히 사월 이십구일부터 오월 육일까지 이 기간 동안 이태원의 클럽 등 이태원 일대를 방문하신 분들은 타인과의 접촉을 최소화하고 자택에 머무르며 보건소나 일삼삼구에 신고하시고 선별진료소에서 검사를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이러할 경우 개인의 신상정보는 엄격히 보호되고 존중될 것입니다. 이번 이태원 소재 클럽 사례와 관련하여 당분간 확진 환자가 계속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나 생활 속 거리두기 체제는 계속 유지할 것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로의 전환 여부는 이미 예고한 대로 일일 평균 신규 환자 수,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환자 비율, 집단 발생 건수나 규모 등을 지표로 위험도를 평가하고 종합적으로 판단하여 결정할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 의료체계가 감당 가능한 수준을 넘어 감염이 확산된다면 언제든지 다시 사회적 거리두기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학생들의 등교 일정에 관련해서는 이태원 클럽 감염의 영향을 판단하기에 아직 역학조사 초기 단계라는 한계가 있어 지금 당장 결정하는 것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번 사태의 확산 추이, 학교 현장 의견 수렴 등을 통해 빠른 시일 내에 결정할 예정입니다. 계속하여 거듭 강조드리지만 생활 속 거리두기로의 전환이 코로나십구의 종식을 의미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백신과 치료제가 개발될 때까지 우리는 여전히 코로나십구로부터 안전하지 못하며 산발적인 유행은 계속될 것입니다. 코로나십구 장기화를 고려한다면 우리는 코로나십구의 위험을 감수하고 일상으로 복귀해야만 합니다. 코로나십구 상황이 종식될 때까지 일상생활과 경제활동을 계속 멈추게 된다면 우리 사회가 감당해야 하는 손실이 너무나 크기 때문입니다. 국민들의 일상에 많은 제약이 발생하고 소상공인과 취약계층을 중심으로 경제적인 어려움이 가중될 것입니다. 학생들의 교육에 차질이 발생하고 부모들의 육아 부담도 갈수록 커질 것입니다. 방역은 우리 사회의 안전과 안녕을 위한 필수적인 활동이나 먹고 사는 문제까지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생활 속 거리두기는 우리 의료체계가 감당 가능한 수준으로 코로나십구 감염 규모를 줄이고 통제해 나갈 수 있도록 일상과 방역의 조화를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국민의 거리두기 실천에 따른 코로나십구 확산 지연, 방역당국의 촘촘한 감시망을 통한 환자의 조기 발견, 신속한 역학조사와 접촉자 격리를 통한 유행 차단, 이렇게 세 가지 요소가 체계적으로 가동된다면 방역망의 통제 가능한 범위 내에서 코로나십구는 관리될 것이며 우리는 일상생활을 지속해 나갈 수 있습니다.
생활 속 거리두기는 전 세계적으로 우리가 처음 시도하는 낯선 개념의 감염병 대응책입니다. 그러나 일상생활과 방역 조치를 병행하며 코로나십구를 통제 가능한 상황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최선의 방법입니다. 이번 이태원 클럽 사례를 대처하는 과정은 앞으로의 상황을 대비하는 시험 무대가 될 것입니다. 우리가 성공적인 방역 성과를 만들 수 있도록 국민 여러분들께서는 생활 속 거리두기 수칙을 철저히 지켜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밀접 접촉이 발생하는 다중이용시설의 방문을 삼가해 주시고 요양병원이나 요양시설 등 고령자가 많은 취약시설에서도 감염 보호에 만전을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방역당국도 촘촘한 감시망과 신속한 역학조사를 수행하며 최선을 다해 확산을 막겠습니다. 이번 이태원 사태와 같은 사각지대를 방지하기 위하여 무자격 외국인 체류자에 대해서도 코로나십구가 의심되는 경우 진단검사를 신속히 받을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당부드리건대 법무부에서는 단속을 일정 기간 유예하였고 코로나십구 증상으로 의료기관 이용 시 통보 의무도 면제한 상황이므로 신분 노출을 걱정하지 마시고 정부가 시행하는 진단검사에 적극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정부 방침을 주변의 무자격 외국인 체류자 등에게도 널리 알려주시기를 이 기회를 빌려 당부드립니다. 정부는 코로나십구 장기화에 대비한 의료체계도 차근차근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선 수도권 내 하나의 지자체에서 감당하기 어려운 집단 감염이 발생할 경우에, 경우에 대비하여 수도권 병상 공동대응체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수도권의 일일 신규 환자 발생이 백 명 이상으로 급증하게 되면 통합적인 환자 분류반을 설치하고 공동협력병원을 지정하여 의료 인력과 자원을 집중함으로써 대규모의 환자에 대처하여 신속한 치료를 달성할 것입니다. 이러한 대응 모델을 바탕으로 전국을 여섯 개의 권역으로 구분하고 권역별 공동대응 체계를 마련할 계획입니다. 혹시 발생할 수 있는 대규모 유행에 대비하여 보호구 등의 방역물자를 충분히 비축하고 국산화를 시도하는 준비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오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많은 분들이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과 행복한 추억을 만들기 위해 외출이나 행사를 준비하고 계실 것입니다. 우리는 지난 백여 일간 사회적 거리두기와 개인위생 준수를 통해 코로나십구를 안정적으로 관리하는 방역 성과를 만들어 왔습니다.
이번 이태원 클럽 사례와 같이 한순간의 방심으로 우리가 힘을 모아 만들어온 그동안의 성과가 무너지지 않도록 국민 여러분께서는 거리두기와 마스크 착용 등 생활 속 거리두기 수칙을 준수하시고 밀폐된 장소에서 많은 사람들이 접촉하는 것을 조심해 주십시오. 또한 다중이용시설과 업소 등에서도 생활 속 거리두기 지침을 철저히 이행하여 주시고 방역당국의 지도에 적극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개인 방역수칙 가운데 마지막 수칙은 거리는 멀어져도 마음은 가까이입니다. 몸은 비록 떨어져 있지만 가족들과 전화나 영상통화 등을 통해 연락하셔서 서로의 안부를 묻고 마음을 나누시길 바랍니다. 또한 생활 속 거리는 유지하더라도 마음속 거리는 더욱 가까이 하여 사랑과 배려가 넘치는 따뜻하고 행복한 가정의 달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지금부터 질의응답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배석자분들은 단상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구체적인 통계 등에 관한 문의는 언론대응팀으로 주시면 최대한 빨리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질문하실 기자분들은 손을 들어주시되 제가 지목하면 소속과 이름을 말씀해 주시고 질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답변하시는 분들도 답변 전에 소속과 이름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질문하실 기자분들 손 들어주십시오. 한 분, 예.
네, <clears throat> 뉴시스 김재현 기자입니다. 그 등교 연기 논의가 아직 시기상조라고 하셨는데 지금 고삼 개학이 사흘 앞으로 나왔습니다. 이미 학교 현장에서는 등교 연기를 결정할 수밖에 없는 한계에 왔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예, 질문은 지금 수도권 시도교육청 같은 데에서 혹시 등교 연기를 논의하는 그런 검토를 하고 계신지, 그리고 그런 요청이 왔는지, 그리고 왔다면은 지금 어떻게 논의하고 있는지, 만약에 오지 않았다면은 혹시라도 그런 건의나 요청이 올 경우에는 어떻게 논의를 할 것인지 답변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학교 현장 의견 수렴도 한다고 말씀하셨던 것 같은데 그 방식은 그 등교 연기나 등교 시점 정할 때처럼 이 교사들이나 아니면 설문동에서 진행할 것인지 그 범위는 어떻게 되는지 그것도 같이 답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특히 일 차장께 질의를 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 이태원 감염의 확산세를 봤을 때 이 등교 연기를 논의하기가 아직도 시기상조라고 보이시는지, 이 좀 급하다고 보이지는 않으시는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 번 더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어, 먼저 일 번, 이 번에 대한 답변을 교육부에서 먼저 하시고, 예, 제가 나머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교육부 교육과정정책관입니다. 그 최근 상황과 관련해서 현재 공식적으로 시도교육청으로부터 그 연기 요청 자체를 아직 받지는 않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시도교육청이 어, 고삼의 개학을 어, 사 일 정도 남겨놓고 있기 때문에 시도별로 아마 여러 가지 어, 점검을 하고 어, 논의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저희 교육부에서는 일관되게 이제 학생의 건강과 안전을 최우선의 판단 기준으로 해서 학사 일정을 결정해 왔습니다. 어, 최근 상황과 관련해서는 어, 저희들이 오히려 이제 등교를 위한 학교 방역 등은 더욱 철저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만 어, 고삼의 학사 일정 변경 여부와 관련해서는 현재 상황에 대해서 이제 그 질본 등에서 역학조사를 하고 있고 그에 대한 위험도 평가를 하고 있어서 그 상황을 면밀히 저희가 살펴보고 있고 또 여러 가능성은 열어놓고 대신에 이제 질본이나 중대본과 긴밀히 협의하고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또한 이제 교육 현장의 의견도 수렴할 예정입니다. 다만 현재 의견 수렴 방식 등과 관련해서는 현재 구체적으로 방안을 다 마련한 것은 아니고 현재 의견 수렴 방식이 필요하면 의견 수렴을 할 예정으로 있고요. 어, 등교 수업 개시 전에 어, 저희들이 최대한 빨리 결정을 할 예정입니다. 네.
예, 그 세 번째 질문이 어, 등교와 관련된 방대본 일 차장의 의견이었습니다. 어, 저희들이 사회적 거리두기에서 생활 속 거리두기로 전환을 하고 또 생활과 방역을 동시에 병행한다고 했을 때는 어느 정도 위험은 감수하겠다는 각오를 하고 있습니다. 즉 완전 무결한 상태에서 등교를 개시를 한다거나 일상적인 사회생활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 위험을 감수하겠다는 것입니다. 다만 그 감수해야 될 위험이 어느 정도인지에 대해서는 다양한 의견이 있을 수 있고 또 지금 진행되고 있는 어, 역학조사에 따라서 진행되고 있다는 것은 어, 이태원 사태에 관련된 그 진행되고 있는 역학조사에 따라서 어, 판단이 좀 달라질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적어도 한 이, 삼 일간은 좀 더 그 역학조사 결과가 나오는 걸 보고 이런 것을 좀 종합적으로 판단할 수 있지 않겠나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예, 추가적인 질문 또 있으신가요? 예, 질문해 주시죠.
서울경제신문 우영탁입니다. 그 아까 그 이제 이태원 클럽 방문자들에게 신-, 선별검진료소에서 검사를 받을 경우 개인의 신상 정보를 엄격히 보호하고 존중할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뭐 그러면 동선 공개나 이런 방침에 있어서 변화가 있을 수 있다는 의미인지 여쭙고 싶습니다. 그리고 동선 공개를, 동선 공개나 뭐 신상 공개를 꺼려서 진단검사를 받기 꺼려할 방문자들이 많을 것 같은데 이들을 검사할 수 있도록 유도할 방법이 따로 있으신지도 궁금합니다.
예, 이 부분은 저희들이 그 동선 공개를 한 목적 자체가 방역에 도움을 주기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진단검사를 촉구하고 그분들에게 적극 권하는 것도 방역의 차원입니다. 다만 저희들이 존중하고자 하는 것은 그 개인이 신상이 특정화되지 않도록 하겠다는 것이죠. 그래서 개인의 정보가 드러나거나 특정화되지 않은 범위 내에서는 동선 공개라든지 또는 그 거쳐간 동선에 관련된 분들이 사전에 조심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은 동일하게 진행될 것입니다.
예, 어, 지금부터는 온라인으로 전달된 기자분들의 질의를 좀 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씨비에스 황영찬 기자님입니다. 경기도에서 이태원 및 논현동 유흥시설 방문자에게 대인접촉 금지 명령을 내렸는데 정부 차원에서 이를 전국적으로 확대할 계획이 있으신지 질문드리고 그 이유에 대해서도 설명 부탁드립니다.
그 이유?
예.
예. 어, <clears throat> 지금 현재 그 전국적으로 어, 보건복지부 장관 명의로 내려가 있는 것은 어, 운영 자제 권고였습니다. 그런데 경기도와 서울시에서는 집합금지 명령까지 그에 더해서 추가되었고, 어, 조금 전에 있었던 중대본 회의에서 확인한 바에 의하면 어, 인천시와 또 충남도지사님께서도 어, 집합금지 명령을 곧 발동하는 것으로 준비 중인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그 중에서 조금 음, 눈에 띄는 것은 경기도가 집합금지 명령에 더해서 개인 접촉 금지 명령을 내렸습니다. 어, 즉 지난 사월 이십오일부터 오월 이일 그 기간 동안에 어, 이태원 일대에 방문하신 분들에 대해서는 자기 스스로 그 방문 사실을 알고 있을 테니까 가능한 다른 사람들 만나지 말고 자택에 머물면서 어, 진단검사를 받아달라는 그런 뜻에서 대인 접촉 금지 명령을 내렸습니다. 음, 이것이 실효성이 담보된다 한다면 저는 상당히 유용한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 어, 적어도 이태원 사태에 관련해서는 어, 방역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지금 이태원 사태와 관련해서 가장 큰 방역상의 문제점은 거기에 관련된 사항을 특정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일정 부분은 그 사태가 그 명단이 파악이 가능하지만 그 명단 파악이 제대로 될 수 없는 그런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좀 더 포괄적으로 이태원 일대를 방문한 사람들에 대해서 대인 접촉 금지를 일단 선행적으로 발동을 하고 차근차근 그 대상자를 찾아나가는 그런 방법이 된다면 상당히 실효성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이 방법의 어떤 실효성 여부, 그걸 실효성을 담보할 수 있는 바-, 구체적 방안이 있는지 등을 검토해서 이것을 전국적으로 확대하는 것 여부도 검토해서 결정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어, 인터넷 온라인으로 전달된 기자분들 질의 하나 추가하겠습니다. 강원일보 박서화입니다. 무자격 외국인 검, 외국인 검사 지원과 관련하여 단속을 유예하는 것만으로는 이분들의 불안감을 해소할 수 없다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불안감 해소와 적극적인 검사를 권유하기 위하여 농촌사회와 더욱 밀착해 홍보나 안내를 강화할 생각은 없으신지요?
농촌 사회와?
연계하여 어, 홍보나 안내를 강화할 생각은 없으신지요?
예, 어, 지금 저희들이, 어, 방역 당국으로서는 방역의 사각지대가 어떤 집단이 있을 것인가를 여러 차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이 방역의 사각지대라는 것은, 어, 그 뜻을 좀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본인이나 주변에서, 어, 코로나십구에 감염되었거나 또는 그런 증상이 있다고 의심이 되는 경우에도 스스로 이렇게 의료기관을 찾아가지를 못하는 또는 찾아가기를 꺼리는 그런 상태에 있는 집단을 저희들은 사각지대로 보고 있습니다. 어, 그게는 뭐 의료기관이 너무 멀어서 물리적인 접근의 한계가 있는 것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신분 노출을 꺼리는, 그래서 뭐 불법 체류자라든지 또는 사회적으로 여러 가지, 어, 스티그마가 사회적으로 낙인이 찍히는 그런 집단이라고 스스로 생각을 해서 신분 노출을 꺼릴 경우에, 어, 증상이 있어도 또는 감염되었다 하더라도, 어, 의료기관에 가서 검사를 받고 치료를 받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집단을 저희들은 사각지대로 보고 있습니다. 다양한 종류의 사각지대가 있을 거라 보고 있고, 그중에서 가장 저희들이 규모도 크고 우려하는 집단 중에 하나가, 어, 외국인 근로자 중에서 이미 한국에 체류할 수 있는 자격이 없는, 즉 무자격 체류자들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그분들이 병원에 오거나 또 행정기관에 노출되었을 때는 법무부에 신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법무부에서 코로나 기간 동안에는 불법 체류 외국인들의 경우에도 검사를 받아서 오거나 또는 의료 시술을 받기 위해서 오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신고 의무를 면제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의료기관에서 법무부에 굳이 신고를 할 필요가 없어졌고요. 그러한 장-, 제도적으로 지금, 음, 행정조치를 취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소식 자체를, 이러한 정부의 그 정책 자체를 많은 외국인들이 인지하지 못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를 좀 더 적극적으로 홍보할 필요성은 당연히 있고, 저희들 나름대로는 여러 가지 경로를 통해서 이 사실을 알리고는 있습니다. 전파를 하고 있지만 그것이 널리, 어, 잘 전파되지 않고 있다는 것이 오늘 중대본 회의에서도 충남도지사님께서 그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충남도지, 충남도 내에 약 사만 명 정도의 외국인 근로자들이 있을 것으로 추정을 하는데 본인들이 직접 검사를 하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나섰습니다만은 백여 명 정도 수준에서 검사를 거치고 있다고 그럽니다. 적, 접근이 굉장히 어렵다는 뜻이죠. 그래서 정부 차원에서 오늘 제가 조금 전에 브리핑을 드릴 때도 분명히 우리가 신분 노출을 하지 않겠다는 것을 약속을 드린다는 것을 정부 당국자인 저로서도 공개적으로 약속을 했고 또 이것을 널리 알리고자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방금 그 기자님께서 제안을 주신 것처럼 농어촌 지역에 있는 어, 불법 체류 외국인 근로자들에 대해서도 보다 적극적으로 홍보할 수 있도록 방법을 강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중앙정부 차원에서도 여러 가지 제도를 통해서 하기로 했고 총리님께서도 전국의 재난문자를 통해서 다시 한번 이런 사실을 알릴 필요가 있지 않겠는가. 물론 한글로 재난문자가 가긴 하지만 그 한글을 보는 우리 한국인들 중에서 자기 주변에 불법 체류 외국인이 있거나 이럴 경우에 그분들에게 이러한 사항을 알려주면서 적극적으로 검사를 받도록 권유할 수 있는 계기도 될 수 있으니까 재난문자를 활용하자는 방안까지도 제안을 주셨습니다. 그러한 방법을 포함을 해서 보다 적극적으로 그분들이 진단검사를 받을 수 있도록 홍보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마지막 질문입니다. 어, 마지막 질문 이후에도 추가적인 질의가 있으신 경우 브리핑 끝나고 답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아경제 최대열 기자입니다. 방역수칙을 미준수한 경우 구상권 청구 가능성을 언급했는데 향후 지자체 차원에서 구상권을 청구하게 되는지 혹은 건강보험 등 정부 차원에서도 구상권을 청구를 검토하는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답변해 주시죠.
네, 어, 방역총괄반장입니다. 어, 구상권 청구와 관련되어서는 일단 지금 어, 보건복지부 장관 명의로 해서 어, 운영 자제 권고가 아, 행정명령이 나왔고요. 이 운영 자제 명령 권고에 따라서 지자체장들이 현장, 지자체에서 현장 점검을 해서 현장 점검에서 어, 유형, 어, 준수 여부, 방역 수칙에 대한 준수 여부를 이제 판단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어겼을 경우에는 어, 처벌이 이제 가능하고요. 그다음에 확진자 발생했을 경우에, 그러한 상태에서 확진자가 발생했을 경우에는 입원이나 치료비, 방역 비용 등에 대한 손해배상 등의 구상권 청구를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는 각 지자체에서 이러한 어, 구상권 청구 부분이 된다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예, 이것으로 질의응답을 마치겠습니다. 마지, 마무리 말씀 있으시면 간단하게 부탁드립니다.
예, 어, 생활 속 거리두기로 전환한 지 일주일째 되는 날입니다. 어, 그 과정에서 저희들이 평상시에 우려해오던 몇몇 사각지대에서 어, 새로운 신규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어, 보기 나름에 따라서는 굉장히 당혹스럽고 또 걱정이 많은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방역당국으로서는 어, 최선을 다해서 이 새로운 신규 확진자가 발생하지 않도록 차단해 나가고 또 그 과정에서 국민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협조를 요청드리는 바입니다. 우선은 앞서 발표드린 바와 같이 어, 사월 말부터 올 초 사이에 어, 위험지역, 즉 이태원이라는 그 감염이 우려되는 지역을 다녀오신 분들은 꼭 그 클럽이 아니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일대를 <clears throat> 장시간 머무르셨던 분들은 자진해서 신고도 하시고 진단검사 좀 받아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그 과정을 통해서 가능한 빠른 시간 안에 감염되신 분들을 우리가 찾아내고 차단을 하고 더 이상 확산이 되지 않도록 방역당국과 더불어 국민 여러분들께서 협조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이러한 과정이 순조롭게 되고 그 확산이 최소화됐을 때 생활 속 거리두기가 좀 더 평안하게 진행될 수 있고 우리의 일상이 좀 더 원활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국민 여러분들의 각별한 관심과 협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브리핑을 마치, 마치겠습니다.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코로나십구 브리핑 전해드렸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시겠어요? 예.